자, 다정한 남자입니다. 한 번씩 컨텐츠가 떨어질 때 이게 모기 컨텐츠를 또 찍어줘야 되는데, 오늘은 우리 모기 유충들이 또 많이 늘어났어요. 저는 이제 모기를 많이 키우다 보니까 유충들이 또 많이 늘어났는데, 이 친구들은 다 먹어요. 뭐 일반 저희가 밀원 컨텐츠 많이 찍잖아요. 비슷하게 모기들은요, 이 물에다가 제가 침만 뱉어도 성충이 되고, 거기다가 뭐 머리카락에다가 뭐 하다못해 그 과자 부스러기라던가 뭐 그냥 뭐 손톱 쪼가리 이런 것만 넣어도 이제 애들이 잘 사는데요. 이번에는 모기가 어떤 걸 먹을까 궁금해가지고 또 많은 걸 준비를 해봤는데, 자, 이번에 준비할 건 바로 짜잔, 캡사이신입니다. 모기 유충이 사실 안 먹는 건 없었어요. 저희가 준 건 지금까지 다 먹어가지고 애들이 오죽하면은 이제 자기 이제 알을 낳은 그 어미 모기의 시체를, 시체만 물에 넣어놔도 그것만 또 성충이 되는 애들이었고요. 계속 끊임없이 번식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과연 어떤 것까지 먹을 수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요. 자, 우리 건강한 모기 유충들 보이죠? 아주 바글바글해요. 자, 어, 여기 있다. 사실 얘네들은 일부예요. 이거 말고도 훨씬 많이 있는데요. 이 모기 유충들이 밥 먹는 걸 잘, 잘 볼 수가 있거든요. 여기다 간단한 뭐 음식물이라던가 이런 걸 넣어놓으면은 얘네들이 주댕이가 막 움직이면서 이 먹이 활동을 하는 거 쉽게 쉽게 볼 수 있어요. 자, 물 밖으로 나온 저기 바로 이제 숨쉬는 이제 호흡관 같은 경우 거예요. 자, 그렇다면은 과연 캡사이신을 넣었을 때도 이 모기가 제대로 먹이 활동을 하고 성충이 될 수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될 텐데요. 와, 냄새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이게 오늘 새로 산 거거든요. 뭐 많은 실험에 쓸 거예요. 다음 실험은 이제 캡, 캡사이신을 물에 섞어가지고 모기 성충한테 뿌려볼 거예요. 자, 이거를 한번 살짝 뿌려보겠습니다. 자, 천천히 뿌려볼게요. 모기 유충들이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하죠. 뭐 위에서 뭐가 떨어지니까. 이게 딱 먹었을 때 처음부터 맵진 않더라고요. 근데 혀에서 좀 천천히 매운 내가 엄청 올라오는데 이 냄새부터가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요. 자, 쭉 뿌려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캡사이신을 뿌렸으니까 과연 모기들이 정상적으로 먹이 활동을 하고 이거를 흡수를 할 수 있는지 볼 건데요. 너무 많이 뿌리면 솔직히 사기잖아요. 그러니까 딱 이 정도만 뿌리고선요. 얼마 많이 뿌리지도 않았는데 시뻘개지잖아요. 자, 애들이 먹이 반응을 본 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근데 애들이 막 위로 떠오르네? 보시면은 입이 움직이질 않고 있어요. 일반적인 먹이를 먹으면은 막 주댕이가 움직이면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게 보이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안 그러네요. 응? 얘는 살짝 먹는다. 주댕이가 막 움직이고 있어. 자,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지켜보고 내일 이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여기 있는 요 큰 아이들은 요 보이시죠? 이 아이, 이 아이 얘는 지금 이제 종령이거든요. 여기서 좀 있으면 이제 번데기가 될 거예요. 과연 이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성충이 될 수 있는지 먹이 활동을 하는지도 천천히 여유 있게 느긋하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먹네?
저기 저기 밥 먹는 거예요. 입이 막 움직이잖아요. 저게 지금 먹고 있는 거거든요. 와, 쟤도 먹는데 옆에 얘네도. 얘도. 어, 빨려 들어가네, 주댕이로다가. 보이냐? 가루 같은 게 막 입, 입안으로 들어가는 거? 응. 진짜 먹은 거, 캡사이신을. 야, 미쳤다. 이러니까 멸종을 안 하는 거지. 어, 얘도 먹잖아. 얘는 지금 불짬뽕 먹고 있는 거야, 여기서. <laughs> 와, 애들 환장하고 있어요. 지금 다 같이 밥 먹고 있어요, 애들이. 보이시죠? 아, 맛있게 먹네. 아, 얼굴도 자세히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다. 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세요. 제가 모기 좀 드릴게요.
Nope.
아무튼 모기 유충은 못 먹은 게 없나, 없다는 게 알려졌네요. 자, 일단은 내일까지 한번 기다려보고요. 이것들을 정상적으로 다 먹었는지는 한번 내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루가 지났는데요. 보시면은 모기 유충이 죽은 게 한 마리도 없어요. 오히려 애들이 똑같이 먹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자, 보이시죠? 그리고 그 중에서는 지금 번데기가 된 애들도 있거든요. 오히려 성장을 하고 있어요. 자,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요거 있잖아요. 요게 번데기거든요. 모기들이 죽지 않고서는 다 오히려 성장을 하고 있고 먹이 활동을 하고 오히려 성장을 하고 있어요. 잘 살고 있어요. 지금도 보면은 모기 잘 먹고 있죠. 얘네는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. 다 먹습니다. 이 안에다 그냥 모기약만 뿌리지 않으면 다 먹어요. 얘들이 한국에서 태어나서 그런지 이 김치에 피가 흐르니까 이 체, 체내에서 약간 좀 유산균 같은 게 있나 봐요. 이 매운 거에 면역력이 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걸로다가 모기한테 캡사이신은 개뿔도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냈습니다. 이걸로 영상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두 번째 편으로 제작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다음 영상은 여기서 성충이 된 모기들로다가 두 번째 영상이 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평박.